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도준 씨랑 러스트 해볼 건데, 저는 러스트 처음이라서 오늘 강도준 씨한테 배우면서 이것저것 해보겠습니다. 근데 오늘도 이 사람이 지각을 하네요. 잠시만요. 언제 오는 거야? 이 도준 씨,
아, 반갑습니다. 아,
오늘도 늦으셨네요.
아 어쩌라고요. 아, 가보자고.
가보자.
아, 우리 한번 끼를 보여주자고. 아, 존나 어둡네요.
어, 밤인데?
잠깐만요.
오, 존나 어두워요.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요? 애플.
횃불 켜고 우클릭 누르면 됩니다.
오, 됐다. 어디에요? 님?
나 지금 M, M인가 P인가? 잠깐만요. 이거 맵을 어떻게 키는지 까먹었거든요.
맵 어떻게 켜요?
아, 잠시만요, <laughs> 선생님.
저 너무 추워요, 지금.
<laughs>
나는 어딨어?
너는 T, 티 육에 아!
아, 이게 나구나. <coughs> 아, 씨발, 놀래라! 아, 씨발!
아! 아, 저 뒤졌거든요.
저는 살았습니다.
예?
와, 씨발, 놀래는. 아, 개미친 새끼가 바로 앞에서 총 쏘고 있는데요? 아니, 씨발, 죽어가는 소리만 들려. 오! 이거 뭐야?
아니, 일어나자마자 적이 너무 많은데요? 선생님?
저 차를 구했습니다. 아, 근데, 어, 어, 뭐야. 엔진 경고등이 떴네. 오, 씨발. 어떻게 내려요, 이거? 어떻게 내려요? 선생님! <laughs> 좆됐습니다.
제가 어떻게 합니까?
선생님, 내리는 방법을 모르겠어요.
F 아닌가요?
F. 안 되는데요?
F 길게 눌러보시죠. E 아닙니까? E 문쪽 보고 E 좀 눌러보시죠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요, 안 돼요. 아이, 씨발, 어떻게 해요, 이거?
진짜
아, 됐다. 너, 뭐, 어떻게 했어? 이 새끼 누구야?
아, 씨발, 멧돼지가 때려요.
아!
잠시만요. 아!
제가 지금 도준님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.
아, 저도 가고 있거든요. 어, 이거 뭐야?
오, 집이다.
<laughs>
아, 씨발, 활!
예?
아, 뒤졌습니다.
제 옆에 무슨 고라니가 뛰어다니는데요? 잠시만요.
어, 저 사람 만났어요! 이 씨발!
사람이 아닐 겁니다. 거기 튀어나오는 엔피씨일 겁니다.
아니요. 죽었습니다.
사람이 뛰어옵니까?
아니요, 가만히 있길래 사실 제가 돌로 내리쳤는데 바로 권총 들고.
아, 그거 그거는 건들면 안 되는 거거든요.
어, 사람이다. 어, 어. 사람 만났어요.
전 멧돼지 만났거든요. 잠시만요.
이거, 이거 어떻게 하죠? 어떻게 하죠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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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 개새끼가.
저
이 씨발 새끼야. 아! 아, 이 새끼야.
아,
이렇게 하는 소리.
저희가 빨리 진화를 해야 됩니다.
Help me, help me, help me, help me. Help me, help me. No enemy, no enemy. 아이, 꺼지라고, 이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
<laughs> 아, <coughs>
아, 아, 이 씨발 또.
아니 어떤 또라이 새끼를 만났길래.
네. 어, 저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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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, <laughs> 가깝습니다.
아, 저도 올라고.
네. 네.
아,
아니, 님, 그, 그렇게 나무 캐면서 저를 좀 봐주셔야죠. 따라오나, 안 오나.
지금 보고, 아, 보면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. 이 양반아.
아, 네네.
저 지금 어?
네.
대기야.
어, 님, 그럼 선물 드릴게요, 선물.
아, 뭡니까?
이거, 이거, 이거.
<laughs> 이걸 왜 갖고 있는 거죠?
그 시체에서 뽑았어요.
아,
아, 이거 다, 다 드렸는데? 아, 조금은 제 거예요. <laughs> 아, 이 새끼야, 조금 나눠주라고.
뭐 출출할 수가 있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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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저 아니에요. <laughs> 오, 됐다.
조심, 조용하세요. 이거 드릴게요.
네네.
무기입니다.
어! 감사해요. 저 나무 많이 캤거든요?
주변에 뭐 이상한 무서운 소리가 들리는데.
그쵸, 뭐 소리 저도 들었어요. 오죠.
씨발! 꼬미! 꼬미 와요! 씨발!
잡죠?
거기 조심하세요. 아, 야, 오지마, 오지마세요, 오지마세요. 버그 장소 찾았어, 버그 장소.
어, 좆됐어요!
아! 도망가는 거야, 도망가는 거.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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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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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못 치웠어요.
잡았다!
미안해요.
아! 아!
고기다, 고기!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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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
야! 씨발! 얘 하, 뭐야 이거 화살.
화살 수고하세요.
어?
고기 나왔어요?
고기 나온 건가? 당신 다, 당신 다, 다 먹은 거 같아.
<coughs> 저한테 안 들어왔어요. 하나도.
저도 안 들어왔는데?
엥?
기름만 나왔는데? 뭐지?
아, 아이.
아이씨, 뭔데?
밥이 나와야 되는데.
오, 씨발! 아!
예?
저 죽었어요.
무슨, 왜 죽으셨죠?
뼈칼에 쳐 썰렸는데요? 어떤 새끼가 쳐 달려와서 저 죽였어요. 존나 멀어요. 그리고 저 지금 아.
자, 잡았습니다, 이 새끼.
예, 아, 씨발. 저 죽을게요, 빨리.
예, 알겠습니다.
예.
아, 이 새끼 진짜 또라이네요. 방향감각을 잃어가지고 제가.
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죠. 어, 앞에 사람! 앞에 사람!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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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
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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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. 도로, 도로, 도로. 숙여, 숙여, 숙여. 백, 백삼십, 에스이 방향.
총 들고 있는데?
온다, 우리 쪽으로 온다, 우리 쪽으로 온다.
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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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i. 노노노노노노. Newbie newbie newbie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야, 이 새끼야! 살려달라고!
아, 간다, 간다, 간다. 그냥 간다, 그냥 간다, 그냥 간다. 후후! 그냥 갔다.
그냥 하면 뭐예요? 저 지금 저 왼쪽 눈에 총 맞았는데 <laughs> 저 피 십 남았
으, <laughs> 이거, 이거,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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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요. 나 도진씨 줄라다가 달걀 먹어버렸다. 이거.
무슨 갈 것 같거든요.
어, 피 몇이에요?
피 팔 남았거든요.
아, 밥을 일단 최대한 구해보죠. <laughs> 나, 씨. 아, 존나 비굴하네, 인생. <laughs> 씨.
<laughs>
아니. 아, 이거 맞아. 어? 야!
아, 여기.
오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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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.
Newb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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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wbie. Hey, please. Bro.
아! 아! 아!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?
저.
<laughs> 오, 앞에 사람, 사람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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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사람.
Help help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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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Newbie, newbie, newbie.
Newbie newbie newbie.
Please.
Newbie newbie newbie.
Please, please. Newbie, newbie, newbie.
Please please.
간다, 간다, 간다.
Thank you thank you. Thank you.
후. <laughs> 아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
<laughs> 아, <clears throat> 착한 사람이네. 제가 한국인이다.
예. 아.
아, 아이, 아이씨, 야, 야이씨. 아,
뒤에 사람이요, 뒤에 사람.
어우 씨, 뭔데?
오케이, 오케이, bro, bro, bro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Newbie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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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Newbie, newbie, newbie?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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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Hey, hey. I'm Korea. I'm from Korea. We are, we are from Korea.
Okay, okay.
Hey, hey, bro. Yeah.
Hey hey hey, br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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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o.
We.
Hey, you for from?
Hey.
What the fucking man?
<laughs> 와, 존나 어글리 코리안이다, 씨발. <laughs> 아, 중국인이라 할걸. <laughs> 아, 우리 앞으로 중국인이다, 우린.
아,
우린 앞으로 Chinese다.
어, 이거 진짜 많은 거 있어.
오, 왔다, 왔다, 왔다. 어떤 새끼 왔다, 뒤에. 어어어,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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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o. Hey, sorry, sorry.
아, 나 아까 그 새끼, 아까 그 새끼.
우후. 우후.
차원이 맘이. 일단 가자, 빨리. 도망가야 돼, 여기. 이 새끼 또 와.
음.
이 새끼 여기 그거 있는 거 같아.
음. <laughs> 아, 앞에 곰, 앞에 곰. 맞다, 여기 일대, 뭐야. 땅이 왜 이렇게 흔들렸지, 방금?
누구 왔나요?
어, 뭐야, 집 짓고 있어요?
어.
아니, 이 사람아, 이런 거 얘기하고 같이 하자니까.
아, 이거요?
어, 예.
아, 일단 빨리 저희가 목재 좀 주시겠어요?
아, 네. 목재가 여기 있습니다.
이거, 이거 줄 테니까 내 옆에다 예쁘게 깔아.
응. 뭐 받은 거야?
침낭, 침낭.
어.
오른쪽에 예쁘게 까면 되거든.
나 여기 따로 자도 돼요, 옆에?
일단 위치, 위치가 내 쪽이 제일 맞긴 하지.
저 엄청 깜깜해. 너 하면. 오케이, 만들었어.
<coughs> 우리 죽으면 이제 여기 태어날 수 있고, 여기 문 열 수 있나 혹시 이거? 문 열어봐.
잠금 해제. 문 안 열려. 아니면 이렇게 좀 층고를 좀 띄운다든지,
아,
높이를 좀 바닥이랑 맞춰서 이렇게 한 번에 똑 들어가게끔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 된다고 하는데.
오, 씨발 새끼!
어씨. 저희 다 틀렸네요.
자, 문이라도 닫을게요. 문 닫았어요, 제가.
오케이.
문 닫았어. 문 닫았어요.
나, 이게 나왔어?
예, 예, 걔 밖에 나갔고 제가 문 닫았어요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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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!
나이스.
살려줘! 님! 살려주세요!
<laughs> 걔 갔어?
일단 내가 문을 닫았는데, 일단 갔어, 갔어. 일단 안 보여.
문 앞에 없지? 너
예, 문 앞에 안 보이긴 해.
기다려봐.
이거 문 잘 닫았다, 맞지?
어, 너 때문에 이, 이건 너 때문에 한 거다.
어, 오케이. 아, 내, 내 시체.
야, 야, 조심히 나가세요, 이 새끼야. 저희 집 앞에 전쟁터가 됐는데 이게 맞나요? <laughs>
어, 곰, 곰, 곰. 니마 곰, 니마 곰. 아, 씨발, 또 죽었다.
너 죽어?
<laughs> 아이씨.
아, 우리 집 털렸어.
아니, 아, 씨야, 뭐 하는 거야? 아, 완치시죠? 이제. <laughs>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. 아, 이게 뭐, 오프닝 이게.
<coughs>
아, 족같네요, 러스트.
아, 여기까지 하시죠, 러스트는. 아.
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